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곡식밭 사이에서 안식일 논쟁을 마치시고 회당에 들어가 예배에 참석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확실한 근거를 찾으려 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시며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밝혀주십니다. 자신이 어떤 메시아인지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 드러내십니다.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안식일에 치유하신 예수님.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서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런데 거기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를 고발하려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도 괜찮습니까? 하고 예수께 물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다고 하자. 그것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그것을 잡아 끌어올리지 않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은 괜찮다. 그런 다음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을 내밀어라." 그가 손을 내미니 다른 손과 같이 성하게 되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밖으로 나가서 예수를 없앨 모의를 하였다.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시자 그곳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이 사람의 병을 고쳐줘도 괜찮냐며 예수님께 묻습니다. 병을 고치는 행위를 실제 안식일 율법에서 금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암묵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생명이 위급한 경우에만 치료 행위가 가능합니다. 여전히 안식일이었기에 바리새인들은 이 일을 통해 더 확실히 예수님의 고발거리를 찾아내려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례를 들어 그들의 도발에 대처하십니다. 양 한 마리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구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고 물으십니다. 구덩이에 빠진 양은 긴급한 상황이라서 안식일에도 일을 할 수 있게 예외를 허용했습니다. 이를 아시고 예수님은 사람이 양보다 귀한데 당연히 병 걸린 사람을 고쳐주는 게 옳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물론 지금 당장 생명을 위협받는 경우는 아니지만 안식일에도 선을 행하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 안식을 주는 행위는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성취하는 것입니다. 반면 예수님이 손 오그라든 사람을 고쳐주시자 바리새인들은 노골적으로 예수님을 제거할 모의를 합니다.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신 예수님. 그러나 예수께서 이 일을 아시고서 거기에서 떠나셨다. 그런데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리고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지 말라고 단단히 당부하셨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를 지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보아라, 내가 뽑은 나의 종, 내 마음에 드는 사랑하는 자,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것이니 그는 이방 사람들에게 공의를 선포할 것이다. 그는 다투지도 않고 외치지도 않을 것이다. 거리에서 그의 소리를 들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정의가 이길 때까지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을 것이다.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적대감을 아시고 회당을 떠나십니다. 이때에도 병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자 예수님은 그들을 모두 고쳐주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자신이 한 일을 세상에 소문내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이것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신 후 반복하여 하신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 단순히 병을 고치는 메시아로 잘못 인식될 위험성 때문입니다. 또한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은 겸손하게 종으로 오셔서 침묵하시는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종으로 온 메시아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이 택하신 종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침례받을 때도 등장했던 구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여 죽이려 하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또한 성령을 주셔서 이방인들에게 공의를 선포하게 하십니다. 겸손과 온유의 종으로서 다투거나 큰소리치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과시하는 바리새인들과 대조적입니다. 또한 정의, 즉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쓸모없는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별 소용없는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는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방 사람들이 그의 이름에 희망을 걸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상한 갈대나 꺼져가는 심지같이 세상에서 소외되고 버려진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돌보십니다. 이용가치가 없으면 버려지는 험악한 세상에서 예수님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바로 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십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할 때까지 겸손하고 조용하게 섬겨야 합니다.
두 번째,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치유는 병자에게는 새 삶을 얻는 일이지만 바리새파 사람들에게는 종교적 신념을 공격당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고발할 구실을 찾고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위한 열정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너희 욕망이라고 하실 것입니다. 그럴듯한 명분 뒤에 나의 욕망이 숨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